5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다음 주일 10일부터는 모든 예배를 정상적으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부터 교회 학교 예배도 정상적으로 드립니다. 유튜브 실시간 예배 중계는 5월 말까지 계속되며 6월부터는 중단합니다. 다음 주일 10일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장학위원회에서 본 교회 교인을 대상으로 장학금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서 접수 마감은 5월 24일 주일까지이며 사무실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스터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소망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